중국 로봇들도 무서운 진화를 하고 있는데 유니트리가 영국의 로보버스 플랫폼과 협력해서 로봇 학습 속도를 30배 향상시켰어요. 로보버스는 고충실도 시뮬레이션, 합성 데이터, 통일 벤치마크 플랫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를 통해서 정책 학습 시간을 시뮬에서 현실로 전이까지 30배 단축했다고 리본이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누스 잘 아시죠? 중국의 마누스 agentic video가 영상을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전부 제작합니다. 이제 AI가 기획 촬영까지 그리고 영상 시나리오에 따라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드디어 2월 20일 대망의 테슬라 로보택시가 서비스 출범 예고를 했죠. 텍사스 오스틴에서 10대에서 20대 정도 완전 자율주행 모델 Y를 활용한 로보택시 서비스가 시작할 예정입니다. 라이더 없이 카메라 기반 FSD 시스템만으로 운영이 돼요. 안전 우려랑 비용 절감 모두를 잡은 움직임이에요. 현재는 오스틴에서만 geofence, zone limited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요. 초기 테스트 후 2월 28일 공장에서 고객 자택까지 자율주행 배달 계획입니다. 오스틴에서 안정성이 확인이 되면 하반기 중에 LA나 샌안토니오, 샌프란시스코 등으로 확장 예정이에요. 원격 운영으로 완전히 확보돼야 되고 캘리포니아 등 주별 규제 통과가 돼야 되죠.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와 갈등 이슈가 있었죠. 머스크가 화해 손짓을 했는데 향후 정부 지원 여부 및 규제 승인은 불확실한 면이 많아요. 그래도 도요타가 AI 도시를 만들었습니다. 후지산 기슭에 로봇 AI 도시 우븐시티라고 하는데 올 가을에 첫 100명이 입주 예정이에요. zero emission 교통, 스마트홈, 보행자 전용 구역 등 실험적 생활형 스마트 도시로 성장할 계획인 거예요. 이게 예전에 후지산 밑 공장터 한 5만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에 실증 도시를 구축 중인 거예요. AI, 자율주행, 로봇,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을 함께 테스트하는 실험 공간입니다. 총 투자 규모는 약 20조 원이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첫 해 약 100명, 도요타 직원, 연구원, 가족 위주인데 입주비는 명시되지 않았지만은 협업 피실험 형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최종 목표는 2,000명입니다. 결국 자동차를 넘어서 모빌리티 플랫폼 회사로의 전환을 꾀하고 있고요. 새로운 도시 모델을 제시하는 겁니다. Amazon이 새로운 AI 물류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웰스프링, 위성사진, 기존 배송 데이터, 도로 건물 위치를 AI로 종합 분석해요. 그래서 아파트 내 정확한 현관 위치까지 자동 식별합니다. 배송 정확도랑 속도가 크게 향상되는 거죠. 수요 예측 AI도 있는데 고객 수요를 지역, 상품, 시간대별 정확도 높게 예측합니다. 재고, 물류 비용을 최적화하는 거죠. 글로벌 공급망 개선에 기여할 것 같아요. 그리고 agentic AI 플러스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는데 자연어 명령을 해석하고 사무실 내 장애물 코스에서 연습을 합니다. 리비안 전기밴 안에서 Amazon은 리비안에 투자했죠. 로봇이 패키지를 내려 전달하는 실물 테스트 시설을 구축했고요. 결국에는 인간 노동자를 대체하면서 2032년까지 연간 약 10조 원 정도의 운영비를 절감할 예정이에요. 애플이 WWDC 2025에서 Liquid Glass를 공개했잖아요. 가을에 배포 예정인데 멋지다라는 찬사도 있지만은 복잡해서 읽기 힘들다라는 평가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가독성 저하 문제가 있었고 혁신 부족이 논란이었습니다. 그리고 AI 기능이 기대치에 미달했죠. 애플 쪽에서는 가장 폭넓은 디자인 업데이트인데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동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 주도 기술 발전을 보고 있으면은 진짜 AI 전쟁터입니다. 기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이 기술을 통제 못한 현실이 근데 더 무서운 거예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을 통해서 현실을 통제했으면 좋겠습니다.